Here we go now. Batman scoop on the mic. Mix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Let's go.
현재 시각 7시 17분. 안개가 너무 껴서 저는 8시에 넘어서 출발하려고 조식을 먹으러 일어났습니다. 희주씨 어디 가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Vamos. Vamos.
그래서 이렇게 가서 여기로 가서 일로 가래요.
우리보다 잘 찾네 길을.
맞아.
자, 플러스 100점입니다.
홍수야, 너가 대장해라.
제 구독자가 될 기회를 드리죠. <laughs> 자, 오늘 첫 출연하는 두 분이에요. 의사는 묻지 않았어. 내 앞에 서 있었으니까.
아, 몇 살이죠? 몇 살이죠?
몇 살이시죠?
저 25살입니다.
근데 리드를 안 해.
자, 올해 18살이 된.
네, 세월을 정통으로 맞은 이호수라고 합니다.
<laughs>
더 맞은 것 같아. 빨리 술 맞은 것 같은데. 아, 춘향이 보고 싶다.
자, 해가 뜨고 있어.
귀여우네.
고마워. 갈까요?
아직 멀쩡하다는 거죠?
<laughs> 가볼까요?
너무 예쁜 풍경과 함께 좋은 사람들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사실 힘들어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진짜 풍경이 너무 예뻐 지금.
안녕. Buen camino. <laughs> 와서 가방끈 좀 조여주세요. 옷 벗었더니. 뛰지마, 뛰지마.
길을 잘못 들어서 회의 중입니다.
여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쭉 가야 될 거야.
언제 산길로 들었지 우리가?
모르.
뭐 언제나 들었겠지?
응, 일단 가요.
그래서 어떻게 가야 돼?
여기 가다가 내가 설명해 줄게.
가다가 내려가야 돼.
이 와중에 풍경은 예쁘고요. 아직은 첫날이라 그런지 길을 잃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헛길 걸었다는 거에 대해서 큰 화는 안 납니다. 그냥 그럴 수 있지. 아름다운 거를 보러 왔나 보지 하는 그런 생각? 너무 아름답죠? 여기는 잘 모르겠고. 갑시다!
우선 저희는 오늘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려고 했는데 도로를 잘못 타서 산으로 넘어와가지고 10km를 4시간에서 5시간 걸려서 걸어오기도 했고, 지금 리안이가 가방 상태가 몸에 비해 너무 큰 걸 가져와서 지금 골반이 갑자기 너무 아파가지고 아무래도 바르칼로스에서 멈춰서 내일 다시 출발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내일은 좀 더 나은 체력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선 바르칼로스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아니면 우연에 맡기면 되고.
오케이.
응?
Buen camino!
Buen camino.
아, 유튜브 이름.
불도저 여행!
불도저.
불도저 여행! <laughs>
Bye.
다치지 말고 조심히.
많이 쉬어줘요.
이안 계단 조심해.
야,
어?
8시 반부터 12시까지 되나? 아, 지금.
벨 없어?
저거 누르는 거 아니야? 왼쪽.
얘는 맞지?
아씨, 무릎.
Oh my god.
전화해볼까?
응.
And then you will pay. Meanwhile, you can take your bed, wash your clothes, everything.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거야. 안 돼. 아니, 뭔지 알 것 같아. 여기를 여기 문지른 다음에? 문지른 다음에?
아니면?
아, 3은 눌리는데?
잘 가요. 야, 니네 지금 햇빛 받는 게 하늘에 부름 받고 떠나는 사람들 같아.
May I help you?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아,
Ah Oui.
Ah, mais c'est pas.
Talking.
En mangeant?
Cuando duermes, hablas.
Il parle en
응. Me. 네, 자면서 sleep하면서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La verdad.
예. 그러니까
Ailleurs, ailleurs or every time?
Every tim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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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every time, no, no, no.
No. Ah.
So tired. Very, very tired.
Tres veces.
Ah, quand elle est très très fatiguée.
Yes, yes.
Today, tired day.
가지고
Ah, coucher de Sarah, c'est ça?
사 같은 걸 나와서 이제 together my.
안녕. 다 찍혔지롱. 우리 다 보이지롱.
Buen camino. <laughs> 짠.
하지 말래.
감정에서 뿌시직 소리다.
빵 사이에 초콜릿 떠먹고 있어, 언니랑 지영이가. 그래? 너 초콜릿을 안 먹어서 그랬나?
나 초콜릿 안 좋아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대. 민경 언니도 초콜릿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 그래서 나중에 진짜
진짜 너가 힘들 때 먹어봐.
힘들 때 먹어야겠다 진짜. 바나나 먹었어 나는.
엘비라, vamos, vamos.
풀이 너무 아파.
오르막길이 너무 힘든데 풀들이 날 붙잡아.
<laughs> 쉬고 가래?
쉬었다 가래 나한테.
<laughs>
아픈데. 고관절 아픈데.
리아, vamos. Vamos. 용, come on.
And I wish I never did. I swear to God, I swear to God, you stupid bitch. Tipping in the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알수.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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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저 에어팟을 알베르게에 두고 온 것 같아요.
근데 민경이 지금.
어쩔 수 없어.